저
어제 제가 어떤 전화를 받았냐면 제가 지금도 기억납니다.
네.
작년 하반기 때
음.
음.
내가 무슨 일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여학생이 이제 전화가 왔어요.
네.
개인 전화로 온 거예요?
이제 컨설팅에 문의가 온 거죠.
아, 그랬군요.
아, 네.
예.
근데 이래저래 봤더니 이 서울 경기권에 있는 학교를 다녔던 경제학과 학생이었는데
네.
음.
일반적으로 하는 대외 활동 한 거예요.
네.
음.
근데 뭘 하고 싶냐라고 했더니 인사를 하고 싶대, HR을 하고 싶대요.
어, 네.
그럼 인사를 하기 위해서는 인사 관련된 경력이 필요해서 인사 관련된 인턴을 좀 써라고 했어요.
네.
그
예.
음.
친구 그럼 인턴을 썼죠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자기소개서를 되게 잘 썼다라기보단 그 회사에서 어느 정도의 학교, 그다음에 그 친구 갖고 있는 학점 그런 거 보고 많이 뽑아요.
네. 네. 네.
전화가 온 거예요.
아, 네.
그래갖고 면접을 보러 오라고 해서 제가 그때 같이 면접을 준비했고 그 친구가 합격을 해서 다녔어요.
어. 됐어요? 어.
근데 어제 전화 왔는데
음.
어.
네.
자기가 이번에 인사 그 인턴을 쌓았고 이번에 면접을 보러 갔는데
네.
안 됐대요?
국내 굴지의 대기업 두 군데에서 1차 면접을 본다고 다시 준비를 하겠다고 왔거든요.
어, 네, 네.
자기도 깜짝 놀랐대요.
어.
이게 여러분 정답이에요. 지금은 뭔가를 해도 아닌 것 같고 내가
어.
네.
과연 이걸 한다고 뭔가 나아지는 것 같죠. 이게 지금 기업에서 바라는 겁니다.
음.
그 친구가 그냥 스펙으로는 할 수 없는 거예요?
음.
그렇죠.
음.
봤을 때 희박해요?
그러려고 만약에 한다면
네.
어.
지금 같이 국내 그 굴지의 대기업 HR 두 곳에서 면접을 보러 오라고 하는 얘기를 듣기는 힘들죠.
어. 아,
어.
근데 그 전 단계가 필요.
그렇군요.
지금 기업에서 이걸 원하는 거예요.
오.
아.
이걸 여러분들이 갖춰주시면 돼요. 근데 문제는 예전에는 그냥 바로 대기업으로 직행하는 이쪽이 힘들었다면 지금은 이 전 단계의 사람들이 많이 몰려 여기서 병목 현상이 있는
음.
네.
거예요.
아.
이게 힘든데 이게 힘들다 보니까 취업이 왜 이렇게 힘들어? 왜 우리가 이 회사로 가기 전에 경력을 쌓아야 돼?
음.
근데 어쩔 수 없습니다. 지금 기업이 이런 걸 원하고 있으니까.
네.
그럼 여러분들이 선택해야죠. 난 이런 구조 자체가 싫어 라고 하면 아까 얘기했지만 30대 자영업자 이야기처럼 국밥집을 하시든가 IT 기업을 하시든가.
음. 음. 아.
근데 여기에서 내가 한번 승부를 잡을 수 있다라고 한다면 이 경력, 이 경험을 가지고 가실 수 있잖아요.
어.
이건 우리가 바꿀 수 없잖아요, 여러분.
음.
사회 구조를 내가 바꿀 수 없다면 저는 적응하는 지혜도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럼 여러분들이 그거 선택하셔야죠.
아, 네.
명언 나왔어, 명언
그래서 예,
네.
나왔어.
전 여기 보면은 모두 다 경력직을 선호하는 것 같다.
예.
경력직을 선호하니 경력직을 쌓기도 어려운 상황이다.
네.
근데 누군가 경력을 쌓고 있잖아요, 여러분. 그리고 어느 기업에서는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잖아요.
어.
저는 하나님께 목이 메네요.
화내지 마세요. <laughs> 네.
내가 볼 때는 이 A씨 거 내가 읽으면서 A씨의 말에 대해서 분명히 우리 안쌤이
<laughs> 네.
네,
개탄할 거다. 그런데 지금
네.
왜냐하면 너무 좋죠. 취준생 입장에서 아, 취업 힘들어 죽겠는데 그래 취업은
개탄을 하네.
네.
내가 문제가 아니라 사회 구조적이고 그래 사회 구조적인 거 있어요.
<laughs>
근데 누군가를 하고 있잖아요, 여러분.
네.
맞아요.
여러분들은 어느 편에 설 거냐는 거죠.
음.
어찌됐건 내가 취준을 할 거면 건전한 방식과 건전하게 경쟁할 생각을 하셔서 거기에서 얻는 작은 성취. 이 친구는 지금 되건 안 되건 간에 너무 좋은 거예요. 진짜 하라는 대로 해보니까 됐고 이게 세상에 하나씩 하나씩 열린다는 그 느낌이 너무 좋아서
음.
그 자신감도 엄청나겠네요.
전 여러분들이 그렇죠.
예.
취준생일 때는 물론 취준을 성공한다라고 하는 그런 관점도 있지만 여러분들 인생이 지금 제일 힘들 때거든요.
음.
열심히 노력하면 내가 보답을 받는다라고 하는 걸 느끼면서 한 단계 한 단계 성장하는 게 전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너무 부정적으로 보지 마시고
네.
예.
여러분들의 미래잖아요. 여러분들이 설계한 대로 여러분들이 노력하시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얻을 수 있는 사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과감하게 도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